시설 단서 하루면 되니까 좀 이따가 데이터를 일단 까죠. 데이터 까고
I had assumed you'd make that research a priority, Commander.
epic stun gun이 한 개 나왔고,
I'll notify you as soon as the report is available.
초탄 집중 탄창. 뭐야 이거. 최고 개머리판 좋고요. 초탄 집중 탄창 이거 뭐야. <laughs> 이상한 게 있는데? 치명타 확률과 조준이 10% 증가하지만 초탄 이후 한 발마다 10% 감소합니다. 한 방은 잘 쏘고 나머지는 감소래. 그러면은 시간이 지날수록 턴수가 길어질수록 안 맞는다는 얘기 아니에요? 30%까지 감소한다고? 최고급이? 에이씨, 별로잖아 이거. 점점 약해져. 장전하고 장전한 다음 첫탄 강화해주고 나머지 감소? 일단 최고급도 아니고요. 뭐 그냥 일반 초탄 집중 탄창 이렇게 나왔으니까 무시하고 개머리판이나 뛰지. 이거 개머리판이나 빼야겠어요. 초탄 집중 탄창은 아무리 봐도 이거 별론 것 같아. 한 발마다? 잠깐, 한 발마다네? 한 발마다네? 좀 얘가 좀 다른데 한 발마다네? 한 턴마다가 아니고. 한 방 딱 쏘고 장전, 한 방 딱 쏘고 장전. 그러면 쓸만하겠다. 장전하고 초탄은 강화, 나머지는 버려. 한 발 쏘고 장전, 한 발 쏘고 장전인데 이거. 치명타 10%, 조준 일단 괜찮고요. 짜잘한 부품이 중량 프레임이 있는데, 리피터 방열판, 고급 탄창, 고급 탄창도 있고. 네, 두 발까지도 괜찮아요. 두 발까지도 괜찮네. 속사용이네, 속사용. 생각해보면 속사용. 한 발 빡세게 때리고 두 번째 발은 평이하게 때리니까 두 발까지 괜찮네. 속사 빵빵 쓰는 거네 이거. 샷건 속사지. 이게 세 번째부터 이제 안 좋아지는 거지.
방열판 일단 껴놓고 개머리판 뺐고요. 짜잘한 부품이 왜 이렇게 없지? 여기저기 많이 껴놔서 그런가? 중량 프레임, 리피터, 중량 프레임 일단 껴놓고 20%? 20%? 일단 죽창을 좀 개조를 해봐야겠는데? 죽창 누가 들고 있지? 아까 스카웃이 들고 나갔나? 얘 아니야. 소령 스카웃. 하트블레이드는 들고 나갔지? 죽창도 4칸이에요. 급소조준기 데드아이. 치명타율 15에서 가까우면 더 증가. 데미지 증가, 조준 감소. 근데 조준 치명타를 올릴 수 있는데 뺄 게 없는데? 특별히 뺄 게 없어요. 최고급 조준기는 치명타를 더 많이 올려주잖아. 데드아이, 면전 데드아이 찍어야 되고. 뺄 거면 살쾡이를 빼야 돼. 살쾡이를 빼고 초탄 집중 탄창, 치명타율 더 증가. 이걸로 치명타를 더 올려야 돼. 지연발사 장약은 평타 올려주기 때문에 평타 데미지 증가라서 좋아요. 와일드캣을 빼고 여기다가 초탄 탄창을 넣고, 이러면 초탄을 더 빡세게 때릴 수 있겠지. <laughs> 데드아이 한 방으로 그냥 죽여버리겠어, 그런 느낌. 데드아이 한 방으로 죽여버리겠다는 느낌이죠. 데미지 증가, 치명타율 증가. 됐고, 최대 구경 탄창 그런 거 없어요 지금. 최대 구경 탄창은 없어요.
괜찮아, 이 정도면 좋아. 그리고 개머리판하고, 왜 이렇게 침울합니까? 부상 때문인가? 개머리판하고 탄창 하나씩 가져왔죠. 탄창 하나는 지금 중화계 달아야 돼. 중화계 하나 개조하기로 했어. 건어 때문에. 건어가 쓸 무기 하나 달기로 했죠. 빔 캐논에. 기회주의자, Ready Furnishing, Rapid Reaction 이런 것 때문에 중화계 하나 개조해야 돼. 탄창. 방열판, 소음기. 소음기. 조준과 치명타 확률이 15 증가합니다. 소음기. 소음기가 더 좋지 않아? 어차피 잠행 상태에 빡 아닌가? 접근해서 때리나? 소음기가 15%씩 증가라서 쓸만해요. 잠행일 땐. 잠행일 때만인 게 문제지. 그래, 잠행일 때만인 게 문제야. 근데 접근해서 면전에 데드아이 꽂아야 되니까 안 될 것 같다. 나머지 개조는 나중에 출동할 때 하죠. 지금은 좀 하기 애매하고. 받을 거 받고
Strategic resource located.
보급품 먹으러 가고.
Avenger plotting new course.
아바타 진행 8일 남았어요. 위원회 미션. 목표물을 처치하세요. 보급품과 정보. 보급품하고 정보. 포크레인님 이거 갖다가 죽었잖아. 우리 포크레인님이 이 미션 갔다가 그만 사망을 했었는데
Setting course for Sector 5, India.
보급품하고 정보 많이 주네요. 오스트가 나온다고 하는데 시간을 잘 모르겠어. 그냥 가요. 오스트 한 벌이 있고 없고의 차이로 승패가 갈리면 곤란해. 시설 하루짜리 시설 단서였어요. 시설 단서 까면 갈 수 있어. 부상회복 다 했고요. 그 다음에 돌격 대령, 리더 김군, 소총병 시안이, 그리고 저격병 리더 아이쭈아님 저격이고, 저격수 피에스타님 피로도. 저격은 저격병 2명, 저격수 2명으로 계속 돌아가네. 러브크래프트님하고. 아 맞아, 이오잭스님 유령이 없구나. 시설은 접촉 안 해도 단서 까면 바로 갈 수 있어서 좋은 거예요. 접촉 안 해놨는데도 시설 단서 까서 거기서 딱 나오면은 바로 갈 수 있어. 그래서 좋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유 부리고 있는 겁니다. 자맨 캐릭. 스킬은 아직 못 배웠는데, 하트블레이드 못 배웠는데. 달리기 12, 조준 85 넣고, 돌격 보병, 소총 저격, 저격 스카웃, 척탄, 그리고 gunner를 지금 넣을까? Gunner 이렇게 갑시다. 이렇게 가줄게요. 잠깐, 이 아저씨가 커스터마이징 어디 갔어? 커스터마이징 어디 갔어? 왜 자기 맘대로 미용실 갔다고 이러시면 안 돼요. 마음대로 커스터마이징 바꾸고 있네. 그러시면 안 돼. 자꾸 그러면 시가를 물릴 거예요. 7번? 8번. 방호 색상은 까맣게, 까맣게, 까맣게.
까맣게 까맣게 해주고. 음성은 짐 레이너 해놓지 않았나? 마음에 안 들었나? 타이커스. 타이커스. 낙천. 아니야. 열정. 부상 입고 왔더니 좀 바뀌어 있었죠? 됐고. 장비. 레이스 수트를 스카웃이 레이스를 입고, 아닌데 이거 줄 수 없는 고기방패 입어요. 고기방패. 고기방패 입고 죽창. Epic stun gun. 방열 반체압. 중량 프레임. 레이저 조준기. Run and gun 제공. Run and gun 제공? 스카웃이 run and gun이 없잖아. 무기를 좀 개조를 해줄까? 스캐너. 섬광. <clears throat> 일단 무기를 좀 고민해봐야겠어. 왜냐면 죽창을 돌격병을 줘야 되기 때문에 돌격이 죽창을 들어야 되고요. 다음에 레이스 수트를 줘야지 사신질을 할 수가 있어. 파멸의 인도자 줘야 되고, 복제 신호기 들고 이렇게 가야 되기 때문에 스카웃이 쓸 shotgun 한 개 새로 만들어야겠는데. 약간 자리아처럼 생겼지. 자리아 스타일. 강한 여성 스타일. 됐고. 보병. 보병이 고급 repeater에 고급 탄창의 최고급 개머리판. 썬더퓨리가 최고급 탄창, 최고급 repeater. 고급 탄창이면 돼. 고급 탄창이면 되고요. 보호막. 섬광. 복제. 됐고. 다음.